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코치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코인 바로 이 사하라 에이아이 코인인데요. 지금 이 사하라 에이아이는 칠월 이십이일부터 시작한 상승 랠리로 백 퍼센트도 넘는 무서운 폭등 랠리를 보여주면서 단기간 안에 이백삼십 원대까지 도달했었던 이 사하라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그 이후 고점 대비 하락세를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지금 상승폭을 거의 다 반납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로 인해 현재 단기적으로 물려 계신 분들, 홀더분들 상당히 실망도 많이 하시고 많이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제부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정보에 따르면 이 사하라 에이아이 현재 위치에서 이 신규 세력들의 추가적인 진입과 더불어 이 재단에서 발표한 공식 자료를 토대로 한 번 더 대형 슈팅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금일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이번 주 일요일, 그러니까 이십칠일까지 최소한 이 사하라 에이아이 코인이 이백삼십칠 점 육 원 부근까지 이 단가를 강제적으로 맞추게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뭐 조금 이따 같이 자료를 확인하게 되시면 전부 아실 테지만 모두 다 이 공식 재단에서 발표한 자료를 근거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지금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려는 겁니다. 제가 금일 가져온 자료는 이 사하라 에이아이 재단에서 직접 입수한 공식 자료로서 lockup 해제 날짜와 토큰 소각 일정 등을 가져왔는데요. 공식 재단에서 이 해당 자료를 일부 소수 인원들에게 이렇게 공개한 이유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사하라 에이아이 재단 측에서 이 가격대의 정상화를 위해서 이 세력들과 함께 최후의 수단을 사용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입수한 이 사하라 에이아이의 재단 자료 같이 보시면서 일정이나 정확한 가격대, 그리고 제가 날짜별로 잡아드릴 매수가, 매도가까지 같이 소통하면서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이 분 정도만 지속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가져온 자료 바로 함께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lockup이라고 코인 하시는 분들 뭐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서 간단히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이제 모든 코인들은 이제 lockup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코인을 발행한 재단에서 대량의 물량을 시장에 푸는 게 lockup 해제라고 하고, 시장에 대량의 물량이 풀리게 되면 당연하게도 코인의 가격은 하락하게 됩니다. 또한 목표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 소각도 진행하고 있는데, 이는 코인의 희소 가치를 높여주면서 코인의 가격을 효과적으로 올리기 위해 재단에서 사용하는 방식이라고 간단하게만 이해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중에 제가 많은 코인들의 lockup 해제 일정이 담긴 기밀 자료를 입수하였는데요. 이 자료는 이제 해외 crypto 투자사 대주주들에게만 공개되는 기밀 자료로 코인을 발행한 각각의 재단들이 보유하고 있는 lockup 수량, 해제 일정, 또 해제 일정에 맞춰서 얼마나 수량을 풀 건지 이십오 년도 추후 코인 목표가 방향성까지 전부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어, lockup 해제가 되면은 코인 가격이 떨어질 텐데 코인 가격이 언제 떨어지는지 알아서 뭐하냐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재단들은 lockup 해제 전, 그러니까 물량이 풀리기 전에 더 높은 가격에 매도해서 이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세력들과 합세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시키면서 급등세를 보여줍니다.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알고만 있다면 lockup 해제 전에 매수를 진행하고 일정에 다가올 때쯤 다시 매도를 진행하시면 짧은 기간 내 폭발적인 수익을 실현시킬 수가 있고, 현물 거래뿐만 아니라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은 해제 일정에 맞춰서 거래하셔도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자료는 기밀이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에서 직접적으로 공개해드릴 수는 없고, 해당 번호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요약을 해서 드리거나 아니면 원하시는 분들에게 한해서 자료를 통째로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자료를 통째로 받아보실 분들은 유출 시 법적으로 처벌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외부 공개는 절대 금지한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도 많은 분들에게 자료를 공개해드릴 수는 없고 오늘 시간 기준으로 약 삼백 분에게만 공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문자로 현재 보유하고 계신 코인의 이름이나 투자를 생각하고 계신 코인명을 알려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들 중에 해당 코인의 자료를 찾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모든 코인의 자료를 전부 다 보유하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문자 주시면 바로 확인해서 답장 드리도록 할 텐데요. 다른 유튜버나 코인 투자업체들 같은 경우는 이제 금전적으로 막대한 금액을 요구한다던가 아니면 특정 사이트 가입을 요구한다던가 이런 경우도 많은데 저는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딱 삼백 분에게만 전송해드릴 예정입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신 분들도 제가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해서 댓글로 뭐 좋아요, 구독 눌렀습니다 말씀해주시면은 그분들에게도 감사한 마음에 자료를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모바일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이제 더보기 눌러주시면은 아래에 해당 링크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 링크 클릭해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문자 보낼 때 사용하는 사이트인데요. 이 문자 바다는 뭐 네이버에 검색해도 다 나오는 거니까 뭐 조작이다 이렇게 의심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비를 들여서 일일이 하나하나 문자 건수 충전해가지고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고, 현재 지금 천백이십칠 분 받아보고 계시네요. 제가 이제 사월 육일 아침 여덟 시 사십칠 분에 보내드렸던 메시지가 지금 뭐 아르고코인 매수가 팔십 원, 손절가 육십 원, 투자 비중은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잡아드렸고, 목표 상승률 보시면 제가 이백오십 퍼센트로 잡아드렸는데, 뭐 아르고코인 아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제가 이제 사월 육일부터 이제 폭등 시작해서 사백 퍼센트 넘는 지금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안내드렸던 이때 잡으신 분들 현재 뭐 거의 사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뭐 투자한 금액의 세 배, 네 배는 불어났다고 보면 되겠죠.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이 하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진짜로 어떤 뭐 금전을 요구한다던가 사이트를 가입하다던가 이런 거 절대 없이 바로 문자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자 한 통 보내는데 뭐 엄청난 돈이나 노력이 필요한 건 아니니까 꼭 문자 보내주시고 제 정보 받아보신 다음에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